오늘은 11월 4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2장 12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이며 먼저 12절에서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간 엘리야를 보면서 엘리사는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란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 뜻은 이스라엘의 보호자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엘리사는 자신의 옷을 찢으며 자신의 슬픔을 표현한 후 엘리야가 떨어뜨린 겉옷을 가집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그리하였던 것처럼 엘리사도 엘리야의 겉옷으로 물을 칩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했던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라고 말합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겉옷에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자신에게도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임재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도우심을 구하였습니다. 그러자 물이 갈라지고 엘리사가 요단강을 건넙니다. 15절에서 18절입니다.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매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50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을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이제 앞으로 세 그룹의 무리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맞은편에서 이 장면을 목도하던 선지자 50명입니다. 이들은 엘리사를 마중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엘리사에게 우리가 가서 엘리야를 찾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선지자들은 이전에 엘리사를 만났을 때 엘리야가 오늘 하늘로 올라갈 것이라 말했던 이들입니다. 또한 실제로 하나님께서 회오리 바람을 통해서 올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들었으나 직접 눈으로 보았으나 온전히 믿어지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엘리사가 말렸으나 계속 요구하니 그렇게 하라 합니다. 이 50명은 3일 동안 수색하였으나 빈손으로 돌아오자 엘리야가 왜 말렸는데 따르지 않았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본인들이 3일 동안 찾아다니고서야 비로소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갔다는 것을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19절에서 22절입니다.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두 번째 그룹입니다. 한 성읍 사람들이 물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때 엘리사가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오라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이 지체하지 않고 가지고 옵니다. 엘리사가 물의 근원에 소금을 던지면서 하나님께서 이 물을 고치셨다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실제로 물이 고쳐졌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23절에서 25절입니다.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엘리사가 베델로 가는 중이었습니다. 베델이 어떤 곳입니까? 과거 여로보암 왕이 금송아지 우상을 세워둔 곳이었습니다. 베델은 우상 숭배의 본거지이자 바알 숭배의 중심지였습니다. 이 베델에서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엘리사를 조롱합니다. 세 번째 그룹입니다. 아이로 번역된 히브리어 나아르는 뜻이 여러 종류입니다. 아이, 청년, 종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5장에 나오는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에서 사환이란 단어가 히브리어 나아르입니다. 오늘 본문에 사용된 이 단어도 영어 성경 번역본에 따라서 소년, 청년, 젊은이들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엘리사를 향해서 대머리여 올라가라 합니다. 이 당시 하나님께 바쳐진 이들은 머리털을 깎지 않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도 털이 많았다고 표현됩니다. 그런데 엘리사를 향해서 대머리라고 놀리는 것은 엘리사가 자연 탈모인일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님께 부름받은 것이 늦었기 때문에 스승인 엘리야 대비 머리가 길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외모를 조롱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엘리사의 권위를 깎아내리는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문제적 표현은 뒤에 나오는 올라가라 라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엘리야를 떠올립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엘리사에게도 너도 한번 엘리야처럼 하늘로 올라가 보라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엘리야의 승천 또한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저주합니다. 그냥 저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합니다. 단순히 자신의 화나 분노를 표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망령되게 하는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50명의 선지자들은 듣고 보았으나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며칠이 걸리긴 했으나 결국 그들은 받아들였습니다. 성읍 사람들은 엘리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믿었기에 요청하였고 순종하였고 기적을 경험하였습니다. 반면에 베델의 아이들은 믿지 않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조롱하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가장 좋은 모습은 바로 믿는 것이겠으나 시간이 걸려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단지 본인이 모른다고 하여서 하나님을 조롱하고 비웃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 가운데 이 믿음이라는 것이 참 쉽게 생기지 않고 때로는 들었으나 때로는 보았으나 온전히 믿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엘리사가 그 50명의 선지자들을 기다려 주었던 것처럼 주님, 우리들을 기다려 주심에 감사드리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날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화면에 보이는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